십칠 번에 십칠 쪽 이십 번이죠. 유리수가 아닌 걸 골라야 되지. 유리수가 아닌 것. 자, 마이너스 십삼분의 팔십삼은 따지면 얘는 뭘까? 소수로 고치면 유한이야, 순환이야?
수, 네.
순환이지. 얘 십삼 때문에. 순환은, 순환 소수는 유리수입니까? 아니면 유리수가 아닙니까?
유리수요.
유리수죠. 예, 유리수 맞습니다. 맞죠? 니은은 당연히 유리수죠. 영이니까. 디귿 어때? 이 점 일이일 이이 일 이 이 이 이렇게 나가. 이거 패턴이 있습니까? 없습니까?
근데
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점을 찍을 수 있어 없어?
있지 않아요?
그러니까 우리가 점, 이 어느 구간에서 어느 구간 찍으면 일정하게 나가야 되잖아.
네.
근데 그 얘는 그렇게가 돼, 안 돼?
그래서 뒤에 이 찍으면은 뒤에 다 이면 가능하지 않아요?
그러니까 이게 어떤 패턴은 있는데, 그러니까 우리가 아는 뭐 예를 들어서 삼 점 일이일 뭐 일, 이, 사 뭐 이래가지고 여기 점 찍으면 이제 어떻게 일, 이, 사, 일, 이, 사, 일, 이, 사 이렇게 나가야 되잖아. 근데 그래서 되는 건데 이거는 그럼 위에다 점을 찍을 수가 있어 없어?
그래서 뒤에 이 찍을 수 있잖아요.
아, 이를 찍을 수 있다고?
아니, 그 앞에 앞에. 아니, 그 두 칸 뒤로.
네? 여기요?
아니, 그 한 칸 뒤로.
여기요?
아니, 아니,
여기요? 아, 뭐 아니 그러니까 뭐 무슨 말이지?
그 뒤에서 뒤에서 두 칸 앞으로.
네. 네. 예.
거기다 찍으면 가능하지 않아요?
여기서 찍는다고요?
네.
아, 여기서 이만 나올 거니까?
네.
아, 그게 보세요. 얘가 말하는 건 뭐냐면은 일, 이죠?
네.
일, 이, 이죠? 일, 이, 이, 이죠?
네.
이게 점점점이잖아요. 그럼 그 다음 뭘까요? 난 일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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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말하는 거예요.
아,
어, 너무 순진하시네. <laughs> 순진하시, 그지? 이거 말하는 겁니다. 어. 안 되죠? 안 됩니다. 어. 리을은 어때?
가능해요.
간, 이건 뭐 유리수지? 어, 순환하지 얘는. 미음은?
가능해요.
당연히 되죠. 비음은?
안 돼요.
안 되죠. 파이는 안 되죠. 어, 그렇습니다.